부엉부엉 부엉이 책 읽기 상상수프 시리즈. 할아버지 젊었을 적에. 글 이선아, 그림 오승원. 우르릉 쾅쾅 번개가 번쩍. 할아버지 무서워요. 잠에서 깬 아이들이 할아버지 방으로 뛰어들어왔어요. 허허, 천둥 소리에 놀란 모양이구나. 할아버지, 잠이 안 와요. 옛날 이야기 해주세요. 아이들은 눈을 초롱초롱 반짝이며 할아버지를 졸랐어요. 그래, 오늘은 정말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주마. 할아버지가 아주 젊었을 적에 겪은 일이란다. 하루는 사슴 사냥을 하러 산에 갔단다. 그런데 그만 날이 어두워졌지 뭐니. 밤이 되자 비가 쏟아지고 오늘처럼 천둥번개가 요란했단다. 비 피할 곳을 찾아 헤매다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지. 그런데 오두막 안에 누가 있었는지 아니? 놀라지 말렴. 바로 난쟁이 요정들이었어. 난쟁이 요정들은 웃고 떠들며 음식을 나눠 먹고 있었지. 그러더니 음악 소리에 맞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 산 너머 커다란 동굴 속에는 우리만 알고 있는 보물이 있지. 동굴의 바위 문을 만나게 되면 큰 소리로 이렇게 주문을 외워. 왼손을 들어 빙빙, 오른손을 들어 빙빙. 노래는 계속 이어졌단다. 동굴 속 사나운 개를 만나게 되면 숨지 말고 이렇게 주문을 외워. 왼발을 들어 쿵쿵쿵, 오른발을 들어 쿵쿵쿵. 밤새 노래 부르며 놀던 난쟁이 요정들은 해가 뜨자 눈 깜짝할 새에 모두 사라졌지. 난 난쟁이들의 동굴을 찾아보기로 했단다. 산을 하나 넘고 둘 넘자 정말 커다란 동굴이 있지 뭐니. 동굴은 아주 커다란 바위로 턱 박혀 있었어. 난 난쟁이 요정의 노래를 떠올렸단다. 왼손을 들어 빙빙! 오른손을 들어 빙빙! 정말 신기하게도 커다란 바위가 스르르 열렸단다.
난 조심조심 동굴 안으로 들어갔지. 그런데 저 멀리서 불빛 두 개가 반짝이는 거야. 불빛을 따라가 보니 그건 아주 커다란 개의 눈이었단다. 어찌나 사납게 으르렁대던지 순간 도망치고 싶었지. 하지만 난쟁이 요정의 노래를 생각했어. 왼발을 들어 쿵쿵쿵, 오른발을 들어 쿵쿵쿵. 동굴 깊숙이 들어가자 두 갈래의 갈림길이 나왔단다. 왼쪽으로 가야 할까, 오른쪽으로 가야 할까? 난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망설였어. 그러자 아이들은 잔뜩 흥분한 얼굴로 소리쳤어요. 왼손이 가리키는 왼쪽으로 갔나요? 오른손이 가리키는 오른쪽으로 갔나요? 할아버지는 대답을 하지 않고 허허 웃기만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더 궁금했지요. 할아버지, 보물은 찾았나요? 글쎄, 나중에 너희들이 어른이 되면 알려주마. 아이들은 그만 뾰루통해졌어요. 에이, 할아버지는 허풍쟁이. 이제 그만 자야지. 요란했던 천둥번개도 어느새 조용해진 평화로운 밤이었어요. 끝.